혹시 주변 사람들한테 더 존경받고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으신가요? 오늘은요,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원칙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고대의 지혜에서 나온 건데 바로 공을 나누는 기술입니다. 이 작은 태도 하나가 우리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. 꼭 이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죠. 한쪽은 잘 된 건 무조건 자기 덕이라고 하고 뭐만 잘못되면 다 남 탓을 해요. 반면에 다른 한쪽은 성공하면 공을 주변에 나누고 책임질 일이 생기면 자기가 먼저 나섭니다. 자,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랑 같이 일하고 싶으세요? 아마 답은 정해져 있을 겁니다. 근데 참 이상하죠? 우린 본능적으로 공을 독차지하고 싶어 해요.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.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하잖아요. 마치 시험 잘 봤을 때 내가 밤새워 공부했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요. 사실 이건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남들한테 잘 보이고 싶고 비판은 받기 싫은 인간의 본능 같은 거죠. 하지만 이 본능대로만 행동하면 그 대가가 따릅니다. 당장은 기분이 좋을지 몰라도요, 장기적으로 보면 모든 관계의 기초가 되는 신뢰를 서서히 갉아먹게 되는 거예요. 사람들은 속으로 어차피 잘 되면 자기 덕이라고 하겠지 생각하면서 점점 거리를 두게 되고요. 결국엔 기회도 사람도 못 잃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수백 년 전의 고전, 채근담에서 시대를 초월하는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인격 수양에 대한 아주 명쾌한 지침서거든요. 채근담이 바로 이 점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내면서 이런 지혜를 전합니다. 명예는 혼자 독차지하지 마라. 그리고 비난을 전부 남에게 돌리지도 마라. 조금은 내가 떠안아야 인격이 자란다. 정말 단순하지 않나요? 그런데 이 안에 정말 깊은 울림이 있어요. 이게 바로 성숙함의 기준이라는 거죠. 이게 바로 어른의 태도입니다. 일이 잘 풀렸을 땐 와, 우리가 함께해서 된 거야 라고 말하고요. 문제가 생겼을 땐 아, 이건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라고 먼저 생각하는 사람. 바로 이 태도가 진짜 어른을 만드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원칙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두 공간이죠. 가정과 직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게요.
집에서 이런 말들 혹시 해보거나 들어본 적 없으세요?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나만 맨날 손해보는 것 같아. 이런 말들 속에는 사실 모든 공은 내 것이라는 메시지가 숨어 있어요. 그런데 이걸요, 우리 가족이 이만큼 유지되는 건 다들 자기 자리에서 애써준 덕분이야 라고 생각의 초점을 바꾸는 순간 가족을 대하는 말투부터 표정까지 모든 게 달라집니다.
직장에서는 이 차이가 훨씬 더 분명하게 드러나요. 보통 상사는 역시 내 아이디어가 먹혔네 라고 말하죠. 하지만 진짜 리더는 이건 우리 팀 덕분입니다. 아무개 씨가 초안을 정말 잘 잡아줘서 일이 수월했어요 라고 말합니다. 바로 이 작은 차이가 팀원들의 신뢰와 충성심을 만들어내는 거고요. 이게 바로 사람들이 진짜 따르고 싶어하는 리더십의 본질이죠.
자, 이제 왜 그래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았으니까요. 그럼 어떻게 할 건지 알아봐야겠죠? 여러분이 오늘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
딱 이 네 가지만 한번 기억해 보세요. 첫째, 일이 잘 되면 무조건 덕분에 라는 말로 문장을 시작하는 거예요. 둘째, 문제가 생기면 변명부터 찾는 대신 제 책임입니다 라고 먼저 말하는 거죠. 셋째, 집에서는 나도 힘들어 경쟁하지 말고 상대방의 수고를 먼저 알아주세요. 그리고 넷째, 만약 당신이 리더라면 실수한 팀원을 사람들 앞에서 탓하기보다 감싸주는 겁니다. 이 간단한 행동들이 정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런 성숙한 태도를 가졌을 때 우리가 결국 얻게 될 정말 놀랍고 긍정적인 결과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
공을 나눈다는 건요, 뭔가를 잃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것들을 얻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. 더 깊은 신뢰, 더 끈끈한 관계, 더 많은 기회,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의 인격적인 성장까지 이 모든 걸 얻게 되는 거죠.
이게 핵심입니다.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. 아, 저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안전하겠다. 내 노력을 존중받을 수 있겠다. 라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태도는 마치 자석처럼 좋은 사람과 좋은 기회를 내 주변으로 끌어당기는 거죠.
자, 그럼 오늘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 과제입니다. 하루에 딱 한 번이라도 의식적으로 덕분에 라는 말을 써보세요. 그리고 오늘 밤 가족에게 오늘도 고생했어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최근에 있었던 작은 실패 하나를 떠올리면서 속으로 그건 내 책임이었어 라고 인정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이 작은 시작이 당신을 바꿔줄 겁니다.
마지막으로 이 한 문장만 꼭 기억해 주세요. 공을 나누는 사람이 결국 가장 많은 것을, 가장 큰 공을 얻게 됩니다. 왜냐하면 성과를 나눌수록 신뢰가 쌓이고 책임을 질수록 인격이 깊어지니까요. 이것이야말로 더 크고 의미 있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.